최근 화제가 된 박나래 씨와 매니저들 사이의 분쟁. 충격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매니저분들의 근로시간이 월 415시간이나 되고 또 어떤 날은 하루 20시간 근무를 했다는 건데요. 아니 사람이 밥도 먹고 잠도 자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?
Wave.
그거는 근로시간에 대기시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대기시간, 휴게시간하고 다른 건데요. 근로기준법은 언뜻 일을 안 하는 것 같아도 이 회사 지휘감독 아래 있는 시간은 대기시간, 요거는 근로시간이다. 그러니까 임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하거든요. 이 반면에 완전히 자유로운 시간은 휴게시간이고요. 예를 들어 보통 이제 12시부터 1시까지가 점심시간이고 이게 휴게시간인데요. 이게 뭐 밥을 먹든 잠을 자든 뭐 은행 다녀오든 내 마음이잖아요. 근데 예를 들어서 24시간 콜센터 하는 직원 생각해 보면은 심야에 전화 적으니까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길어요. 그래도 뭐 자리 비우면 안 되고 전화 꼭 받아야겠죠? 그럼 이거는 근로시간이라는 거예요. 좀 편하게 계시더라도 혹은 나도 모르게 살짝 졸아도 이런 대기시간, 뭐 휴식시간, 요거는 근로시간이랑 같이 보라는 게 대법원 판결입니다. 그러니 박나래 씨 매니저분들도 뭐 차나 뭐 대기실에서 박나래 씨 올 때까지 꼭 있어야 했다. 뭐 그동안 은행, 병원 개인적 볼일 전혀 못 보러 갔다. 이러면은 대기시간이고 근로시간이다 라고 볼 확률이 큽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사장님들 이게 대기시간이냐 휴게시간이냐 막 이런 논쟁 피하시려면은 휴게시간 확실히 보장해 주셔야 합니다. 시간 딱 정하시고 그때는 아예 연락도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